마하반야 바람일도 신경 관자 제보설이 깊은 반야바람 밀도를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는 일어 살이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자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한입이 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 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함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고 고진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덜게 보살은 반여바람일 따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어떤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함일 따를 의지함으로 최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여 바람일 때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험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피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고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여버러 일때 주를 말하리라 아재아재 파라아재 파라승아지 무지수보우 아재아재 파라아재 파라승아지 무지수보우 아재 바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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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승라지